미국의 한 바위산 속에 거대한 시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만년시계인데요 이 사업에 아마존 CEO도 동참했다고 합니다 왜 만드는 건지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텍사스의 한 바위산 150미터 깊이 굴속에서 인부들이 톱니바퀴와 각종 부품을 조립하느라 분주합니다 이들이 만드는 건 높이 135미터의 만년시계 초침은 1년에 분침은 100년에 한 칸씩 움직입니다 뻐꾸기 알람은 천년마다 울립니다 1989년 데니 헬리스가 고안한 프로젝트입니다 총 사업비 450억 원 제작기간만 30년이 넘는 초대형 프로젝트는 2012년 아마존 CEO 제프 베조스가 함유하면서 급진전됐습니다 기술 개발이 인류에게 재앙이 될 수도 있다며 미래를 내다보는 자세를 강조하기 위해 합류했다고 밝혔습니다. So 몇년뒤 공사가 끝나면 사람들은 600m 높이 험난한 바위산을 오르는 순례 과정을 거쳐야 만년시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. tv조선 김지수입니다.